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아니야.
이현욱님을
공동톱하면 안 되는 게 이 집은 좋네요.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떼선자가 있어요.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고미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은퇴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덴마크 할게요. 덴마크 미음자 집입니다. 미음자. 여러분들이 기역자, 뭐 디귿자, 미음자 뭐 이런 집을 소개를 시켜달라고 그러셔가지고 근데 이제 이런 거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뭐 프라이빗한, 아무래도 도심지니까 도심지에 이제 작은 땅에 이제 내 공간을 만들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한옥이 미음자 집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미음자 집, 뭐 디귿자 집, 뭐 기역자 집이 이렇게 해서 하나의 이제 옆집과, 예를 들어서 내가 기역자인데 옆집에 이제 벽 있는 거잖아요. 벽 있는 거에서 이런 중정, 중정, 중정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어떻게 보면 한옥의 느낌은 아니고요. 어쩔 수 없이 토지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이제 마당이 이제 가운데 중심으로, 중심에 가운데 마당이 있고 이런 이제 배치가 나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 토지 효율이 높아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요런 땅에 처음에 이런 집을 질 수 있겠죠. 근데 토지 효율을, 땅은 이제 예를 들어서 3, 40평밖에 안 되니까 여기에 최대한의 그 밀도가 높은 이제 단독주택을 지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여기에 또 이제 건물을 이렇게 짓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역자 집이 되는 거고, 또 여기다 집을 짓게 되는 거죠. 심지어는 여기 입구에도 집을 짓게 돼서 일로 들어가면 이제 미음자 집이 되는 게 어떻게 보면 한옥의 이제 전통 양식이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토지의 밀도를 높이고 이제 땅이 작다 보니 그런 이제 나만의 거꾸로 역설적으로 여기서 하늘만 보이는 마당이 있는 거죠. 내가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툇마루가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중정 마당을 통해서 안방도 가고 마당도 가고 대청도 가고 이런 역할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방방방만 있는 여관방 같이 방방방만 있는 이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음자 집이 좋은 집이 아니냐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 전통 그 한옥에 그런 게 이유가 있다. 효율이 좋으니까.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 층으로 올리기는 어렵고, 그러니까 한 층 바닥에 이제 증축을 하다 보니 이제 그런 이제 기역자, 디귿자, 심지어는 미음자 집이 남은 겁니다. 그래서 이 미음자 집에서 좋은 장점은 뭐냐면 나만의 공간, 나만의 프라이빗한 이 마당이 있다는 거죠. 이 마당에서 주변에 이제 경치를 볼 수 없잖아요. 하늘만 보이니까. 하늘만.
하늘만 보이니까 이런 공간들이 이제 재밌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공간 연출엔 이제 사진이 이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많이 요구하시는데 장단점이 있어요. 오늘 장단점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덴마크 이분은 우리나라 <laughs> 한옥 그건 아니고 하나의 이제 뭐 담을 칠 거냐 그거보다는 건축물로서 자연 경관을 이제 외부도 보지만 내부의 그 모습 뭐 이런 것들을 연출하는 거죠. 그런 이제 집입니다. 집이 뭐 작진 않아요. 52평이니까 작진 않습니다. 단층입니다. 단층인데 그런 이제 집인 거죠. 그래서 이제 보면 징크고요. 리얼 징크고 벽은 이제 나무로 이제 붙이고 여기 복도가 있는 거죠. 요 복도를 통해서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대문의 역할을 하는 거죠. 이제 건물 자체가 담이 필요 없는 거죠. 담을 할 거냐. 요즘 신도시에 담을 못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물로 이제 건물 자체가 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자냐, 디귿자냐, 심지어 미음자냐. 여기로 딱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그 도시의 이 길에서 봤을 때는 이 안에 보이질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연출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된 거죠. 여기로 쏙 들어가면 이 안에 마당이 있고 중정을 통해서 이제 내부 공간이 있는 거죠. 외부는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들어오면 요런 이제 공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유리가 뭐 여기는 지금 요 보시면 요 주방을 보시면 저쪽으로 바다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경치가 좋은데도 이제 이런 공간들을 연출합니다. 내부의 이 공간도 재밌고 물받이 그래서 봉으로 탁 이쁘네요. 어쨌든 평면도 볼게요. 평면도 보시면 아까 요로 들어온 거죠. 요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현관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게 마당이잖아요. 마당을 중심으로 이렇게 들어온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게 다 복도예요. 다 복도. 어떻게 보면 복도, 복도죠. 한옥의 구조에서 툇마루라고 <clears throat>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실내로 봐야 되니까 얼로 들어가서 이렇게 공간을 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복도의 면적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가 현관이 겸 이제 화장실 겸 뭐 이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이 부분을 중심으로 우측에는 방이 있고 여기는 거실, 주방, 안방 뭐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볼게요. 상당히 52평이 큰 거죠. 한 층 바닥이 52평이니까 그래서 상당히 큰 겁니다. 그래서 여기 뭐 3m, 3m에 3m의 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두 개가 있고 여기도 하나의 이제 방이 있는 거죠. 방이 있는 거죠. 그래서 3m에 방이 있고, 여기 화장실 있고, 여기 이제 외부에 하나의 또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로 나가기도 하고 그런 공간인 거죠. 여기가 이제 주방이, 이제 거실이 있는 거죠. 거실. 그래서 주방에 세트가 있죠. 그래서 여기 식탁을 놓고 여기서 이제 view가 아까 사진에 보시면 여기죠. 여기입니다. 여기 모서리. 그래서 여기로 돌고 여기로 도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주방 아일랜드 식탁 있고 식탁 있고 여기에 이제 미니 작은 응접실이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큰 거실이고 여기는 뭐 TV방 뭐 이런 것들이 따로 있는 거예요. 여기는 뭐 TV만 보는 TV방이 있는 거고, 여기로 들어가면 마스터 화장실이 있죠. 그래서 이제 변기, 세면대, 샤워부스, 욕조가 있는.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면 요 안방 마스터가 있는 거죠. 3.5m에 4m짜리 큰 마스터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동선이 되게 길죠. 일로 들어가서 돌아서 그냥 여기로 쇽 들어가면 안방인데, 근데 그런 단점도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공간이 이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52평이지만 복도 면적이 많이 빠져요. 그래서 이제 미음자 집이 뭐 이쁘긴 한데 공간 활용도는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면적은 많이 차지하는데 쓸모없는 공간이 이런 것들이 많은 거죠. 복도가 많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복도 면적을 줄이기 위해서는 최대한 이 디귿자 집이나 뱀 같은, 어떻게 보면 뱀 같은 디귿자 집에 최대한 끝에 방들과 끝에 방들을 모으는 거죠. 그리고 최대한 복도를 없애기 위해서 거실, 주방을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뭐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쁘죠. 이쁘죠. 그래서 이제 이 내 나만의 이제 마당, 프라이빗한 마당을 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죠. 아까 그 부분. 여기로 들어갔을 때 여기 이제 거실 부분, 여기 벽난로가 있죠. 여기 이제 소파도 놓고 넓죠. 이쪽으로 이제 view가 좋은 겁니다. 이 집에는 이제 중목구조죠. 중목구조로 이제 기둥을 박은 거죠. 그래서 기둥이 4.2m 방식의 4.2, 여기 기둥, 여기 기둥, 여기 기둥, 이렇게 해서 4개의 기둥이 여기도 여기도 계속 기둥을 박는 중목구조입니다. 중목구조로 해서 경사지붕 처리한 거죠. 경사지붕 처리한 거 지금 요 부분, 키 플랜을 보시면 요 부분인 거죠. 요 부분 이렇게 여기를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벽난로가 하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중목구조. 중목구조에 이제 스테인을 칠한 거예요. 약간 흰색이 나는 스테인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이제 밝은 노란 나무 색깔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 하얀 벽과 어울리지 않으니까 하얀 스테인을 매긴 겁니다. 하얀 스테인을 매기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서 스테인이 된 거예요. 중목구조. 합판에도 스테인을 매긴 겁니다. 그러니까 스테인을 이제 노랗게 칠하냐, 고동색으로 칠하냐, 원래색을 하냐, 체리를 하냐, 뭐 스테인을 이제 칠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계절에 따라서 다시 이제 분위기가 요즘은 체리가 유행이야. 그럼 체리 색깔을 칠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 부분, 요 거실에서 요 식탁 전이죠. 요 부분이 식탁인데 식탁에서 유리창을 열고 여기 나가면 거대한 이제 공간. 아니, 요 마당을 통해서 한옥 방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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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쇽쇽 이렇게 여기는 애들 방, 여기는 안방, 여기는 거실 주방. 복도를 안 만들면 안 돼요? 방법이 됩니다. 복도를 안 만들면 안 돼요? 그냥 문 열 불편하잖아. 불편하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복도가 생길 수가 없는 거죠. 한옥은 당연히 복도가 없습니다. 복도가 없으니까 툇마루를 통해서 가니까 공간 효율이 그냥 이렇게 가로질러 가면 되니까 공간 효율이 좋죠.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현대 건축물의 이제 현대화된 이제 건축으로 보기에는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공간 활용도 많이 떨어집니다. 복도죠. 여기 이제 화장실 세트가 있고 뭐 이런 공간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죠. 거실, 이렇게 디귿자 이런 것들은 되게 이쁘죠. 물받이를 빼서 바닥으로 해서 이제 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쁘긴 한데 어찌됐든 52평 입장에서는 공간 활용도가 많이 떨어져요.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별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디귿자도 좀 그래요. 아무래도 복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뭐 기역자 합의 볼 수 있는 거, 우리가 합의 볼 수 있는 건 기역자까지만 하자. 기역자까지, 기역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이제 느낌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여기서 봤을 때 이제 여기 이제 TV 소파 놓고 TV 병, 여기 이제 식탁 있고 view가 좋죠. 여기 view가 제일 좋습니다. 여기서 거실 주방을 만들어 놓은 거죠. view가 안 좋은 여기는 방들을 배치한 거죠. 그래서 이런 느낌이 나는 거죠. 아까 그 여기 TV 보면 그 공간이죠. 그래서 이렇게 중목구조가 있고, 이 집의 특징이 뭐냐면 어찌됐든 앞뒤로 유리잖아요. 여기도 유리고 여기도 유리이기 때문에 이 마당에서 나는 view를 보지만 바깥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은 이 마당에 뭘 하는지는 모르는 거죠. 건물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런 공간 연출은 훌륭해요. 훌륭한데 어쨌든 공간 로스는 많이 떨어집니다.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 하는 걸로. 아, 이런 방법이 있어요. 기역자 집을 하고, 기역자 집을 해요. 공간 활용도는 기역자 집을 좋아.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담을 어떻게, 루이스 바라간처럼 담을 하나 이제 건축의 연장선으로 이제 보고 그런 공간을 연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 정도는 공간 활용도 좋고 이런 프라이빗한 내 마당을 우리 루이스 바라간한테 배웠잖아요. 그런 걸 쓸 수 있는 거죠. 뭐 루바를 한다든지 뭐 이런 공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다 이제 나무 합판에 뭐 합판에다가 이제 스테인을 매긴 거야. 다 이게 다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중목구조에 스테인을 매겼기 때문에 중목구조를 해놓고 바깥에는 유리로 다 돌려버린 거죠. 이건 다 유리면이에요. 다 유리면. 기둥, 커튼월인 거죠. 우리 주상복합 할 때 오피스텔 같은 데 커튼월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어찌됐든 뭐 개방감이나 이런 것들은 좋죠. 이런 것도 어우 훌륭합니다. 이거 휴양지에 있는 이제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펜션 뭐 이런 느낌의 이제 주거예요. 이 집이. 이제 덴마크 이 집이 그러니까 메인 집은 아니고 세컨 하우스 개념의 이제 손님 뭐 놀러 오고 뭐 이런 그런 집에 이제 활용도기 때문에 유리가 뭐 삼면이 다 유리입니다. 유리입니다. 커튼을 해서 이 마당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 방에서도 이 공간들을 통해서 바다가 보이는 그런 연출을 한 거죠. 그래서 오늘의 평점 안 좋습니다. <laughs> 예상대로 안 좋아요. 예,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디자인 훌륭합니다. 1.5점 줬어요. 나름대로 2점 만점에 점수는 줬는데 편리성 좋진 않죠. 안방에서 몰라요. 아이방 갈 때 오래 걸리죠. 오래 걸립니다. 그런 장점은 있을 수 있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해? 한참 걸리죠. 뭐 이런 아이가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죠. 뭐 좋긴 한데 어쨌든 편리성이 떨어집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그렇다고 문 열고 가로질러 갈 수도 있지만 불편하죠. 비 오는 날 춥고 덥고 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별로 편리성은 좋지 않습니다. 가성비 당연히 안 좋죠. 에너지 효율 빵점이죠. 빵점입니다. 대한민국에 이런 집 지어놓으시면 난리 납니다. 너무 이뻐요. 이런 집을 살고 싶어요. 우리 집 강원도인데 춘천에 이런 집 지어주세요. 죽습니다. 얼어 죽습니다. 여름에 얼어 죽고 겨울에 쪄 죽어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이디어 별로 뭐 4.4 최악의 점수죠. 최악의 점수입니다. 그나마 디자인이 버텨줘서 디자인 점수 0.5 쳤으면 뭐 3점대입니다. 3점대. 그래서 오늘의 미음자 덴마크 주택. 아, 이 설계사무소 훌륭한 설계사무소예요. 이 덴마크 이 나라의 이 기후 이 지역에는 맞아. 근데 우리나라에는 안 맞. 제주도 가능할까요? 제주도 정도? 제주도 정도? 나머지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덴마크 미음자집 였습니다. 장단점, 미음자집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